안녕하세요. 비타민도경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는 아니고요. 여러분들께 이제 좋은 이런저런 꿀팁을 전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오늘의 영상은 제가 이제 2주 뒤에 프로필을 찍어요. 프로필을 10번 넘게 찍어봤던 것 같아요. 10번 넘게 찍고 뭐 사진도 많이 찍어봤기 때문에 저만의 꿀팁을 좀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, 배우 지망생이거나 배우를 준비하고 있는 분들 프로필을 잘 나오게 하는 꿀팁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프로필 처음 찍으면 내 얼굴이 이랬나 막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. select할 때도 너무 괴롭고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살도 열심히 빼고 관리를 하고 찍잖아요. 첫 번째로는 다이어트에 관한 건데, 저는 사실 따로 다이어트를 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배우 프로필은 나를 직접 보여줄 수 없으니 사진으로 먼저 이제 이미지를 보여드리는 건데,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필을 위해서 예를 들어 막 5kg, 10kg 이렇게 감량을 하면 당연히 얼굴에도 변화가 있죠. 내 이미지에도 변화가 있고. 근데 그렇게 프로필을 찍고 나서 관리를 안 해서 그 프로필을 찍었을 때와의 현재 나의 모습과 거리감이 있다면 그건 실패한 프로필이고 어디에 돌리지 못하는 프로필이 될 거예요. 왜냐? 사진이 너무 좋아서 이 친구를 막상 데려왔는데 사진이랑 너무 달라. 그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배우 프로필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사진과 내 실물이 제일 같게 나와야 그게 배우 프로필의 정석인 것 같거든요. 왜냐면 사실 그렇게 위해서 이제 관계자분들이 프로필을 보는 건데 사진과 너무 다른 경우들이 되게 많죠. 그래서 저도 제일 추구하는 게 이제 보정을 최소화시키는 편이고, 그리고 내 이미지와 너무 거리감이 멀지 않은, 그러니까 나같이 나온, 그냥 지금 딱 나같이 나오는 프로필을 select하셔야 되고, 그렇지만 거기서도 그래도 잘 나온 컷을 골라야 되죠. 근데 그 기준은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찌됐건 이제 배우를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을 찍는다고 해서 막 많은 양의 감량보다는 정말 그냥 사진이 잘 나오기 위한 어떤 붓기, 그리고 평소에 관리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저는 보통 이제 프로필 찍기 한 2주에서 일주일 전부터 관리를 좀 더 신경 씁니다. 관리를 저는 신경 쓴 이유는 사진이 잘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날 화장도 잘 먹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피부 관리, 뭐 붉은기, 여드름, 뭐 각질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조금 더 이제 신경 써서 관리를 하고, 다이어트라기보다는 갑자기 폭식하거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지는 않아요. 왜냐면 뭐 얼굴에 뭐가 날 수도 있고 그 약간의 붓기가 진짜 미세한 차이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미세한 차이를 되게 잘 느끼는 편인데 붓기가 싹 빠졌을 때 저는 제 얼굴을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붓기 관리를 하는 거고, 프로필 사진 자체가 카메라를 너무 좋은 걸 쓰다 보니까 정말 그 얕은 붓기도 잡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걸 왜 잡냐면 그 얕은 붓기가 보정으로 안 잡혀요. 왜냐면 애초에 보정을 많이 안 하기도 하고, 보정을 많이 안 하기 위해서 나의 이 이미지 컨디션을 최고로 만들어 놓고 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프로필 촬영뿐만 아니라 그냥 내가 카메라를 찍히는 그런 촬영 전에도 꾸준히 하고 있는 루틴 같은 거고요. 그래서 그런 관리템들을 좀 공유해드리려고 해요. 일단 지금도 붙이고 있는데 기침이에요. 기침. 귀 지압 패치를 쓰고 있고 붓기가 이거 진짜 잘 빠져요. 제 브이로그에서 몇 번 봤겠지만 촬영 전에 무조건 이걸 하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하면은 붓기가 너무 잘 빠집니다. 저는 이게 좀 맞더라고요. 이 귀 지압 패치를 추천드리고 딱 촬영 직전에 떼시면 되긴 하거든요. 이렇게 귀 지압 패치로 붓기 관리를 하고 있고 괄사, 문어 괄사, 두피 괄사예요. 두피 괄사. 근데 이거는 붓기뿐만 아니라 제가 평소에도 너무 잘 쓰고 있는 거예요. 이거랑 얘네랑 이렇게 나무 괄사까지. 이것도 두피 괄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개. 요즘에는 이 문어 친구한테 빠져있고 얼굴 괄사는 좀 조심스러워요. 그래서 그냥 얼굴 괄사는 손으로 하는 편이고 이런 림프나 데콜테라고 하나요? 하여튼 그 쇄골 라인 그 주변만 손으로 하고 이런 괄사로만 하고 저는 좀 두피에 신경을 씁니다. 왜냐면 두피를 풀어줘야 얼굴 근육도 풀리고 약간 얼굴이 이렇게 샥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되게 요즘 두피 괄사를 잘해주고 있었더니 되게 얼굴 라인이 잘 잡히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두피 괄사 너무 추천드리고, 그래서 체중 관리는 저는 따로 막 식단을 하고 그렇진 않고 좀 붓지 않는 거 위주로 먹고, 한번 아예 관리를 안 하고 찍어본 적이 있는데 나쁘진 않은데 좀 잔붓기들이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는 잔붓기까지 다 빠진 얼굴들을 보니까 좀 그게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프로필 찍을 때도 최대한 잔붓기를 다 빼고 찍을 거고, 그래서 저는 촬영할 때 공복으로 갑니다. 그러면 이제 또 촬영하면서 붓기가 더 빠지거든요. 그래서 촬영할 때 공복으로 가고, 이제 또 더 예민하신 분들은 뭐 먹는 순간 또 붓거든요. 이거 순환을 하면서 흡수를 시키다 보니까. 그래가지고 저는 촬영 전에는 무조건 공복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붓기에 좀 집착하다 보니까 스트레칭을 자주 해줘요. 자기 전에 늘 몸에 순환을 한번 싹 해주고 자고, 프로필 전에 붓기 관리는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, 이제 프로필을 처음 찍거나 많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의상 꿀팁 같은 거를 드리자면, 보통은 이제 많으면 세 컨셉을 찍으시는데 저는 세 컨셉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세 컨셉은 추천드려요. 그래서 내가 이 세 컨셉 중에 어떤 컨셉이 제일 잘 어울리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, 나는 어떤 이미지의 배우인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세 컨셉을 찍는 걸 추천드려요. 저는 두 컨셉을 찍습니다. 약간 무게감 있는 거, 그리고 하나는 그냥 아무것도 없이 딱 깔끔한 화이트라고 하죠. 화이트 컨셉을 많이 찍긴 하죠. 근데 왜 그렇게 찍냐면 컨셉이 입혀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리본이 잘 어울려요. 뭐 이런 아예 하나가 이렇게 씌워져 있는 컨셉의 프로필은 매우 지양해 주셔야 됩니다. 그것은 관계자분들도 싫어하고요. 왜냐면 내 본연의 이미지에 따라서 이미지 캐스팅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떤 나의 그런 추구미는 살짝 살짝 내려놔야 되는 것 같아요. 프로필을 몇 번 안 찍어봤을 때, 20살 때 제 추구미는 약간 러블리였어요. 근데 보다시피 제가 그렇게 막 러블리하진 않거든요. 근데 제 추구미가 러블리였던 거고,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었을 때 약간 차갑고 도도하고 약간 싸가지 없어 보이고 그런 게 제 이미지였는데 그때 내가 몰랐던 거지. 어렸으니까. 나는 그냥 사랑스러운 게 좋고 막 리본 있고 레이스 있는 옷이 좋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찍었어. 나쁘진 않았어. 근데 그 프로필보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셔츠랑 나시였나? 하여튼 그런 거 입고 찍은 게 훨씬 연락이 더 많이 오면서 아, 내 추구미로 촬영을 하면 안 되는구나를 알게 됐죠. 그래서 본인의 추구미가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이미지와 잘 맞는지도 고민을 해보셔야 되고, 어떤 컨셉을 가지고 촬영을 하는 건 비추다. 자, 그러면 이제 화이트와 어두운 컨셉을 찍어요, 만약에. 그 나머지 하나는 보통 이제 내 추구미로 가긴 해. 응. 추구미로 가긴 하는데 이 두 가지만 놓고 저는 볼게요, 그럼. 보통 이제 화이트 컨셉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가 어떤 의미로 약간 도화지. 그냥 저는 일단 어떤 거든 수용이 가능하다라는 그 정석이 있단 말이죠. 의상을 그냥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. 저는 되게 디테일하게 생각을 하는데 사람 외모나 이미지에 따라서 흰 셔츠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그냥 흰 티셔츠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흰 나시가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요. 여자 기준에서 얘기를 할게요. 흰 나시가 어울리는 경우 마르시고 이 라인이 좀 자신이 있다. 가녀린 타입이다. 그러면 이 장점을 조금이라도 드러내서 찍는 게 좋겠죠. 근데 내가 조금 살집이 있다. 근데 나시를 입는 거는 조금 비추. 큰 박스티나 큰 셔츠를 입는 것도 비추드려요. 그건 더 나를 부하게 만들거든요. 그래서 조금 통통하고 살집이 있다 하시면은 그걸 숨기려고 하시기보다는 좀 붙는 흰 티셔츠, 약간 셔츠를 입더라도 약간 여기 단추 풀어서 너무 답답한 이미지가 되지 않게끔 찍는 걸 추천드리고, 예를 들어 전 너무 말랐어요. 난 너무 말라서 왜소해. 그러면 오히려 나시가 내 왜소한 몸을 드러내게 되면서 더 왜소해 보여요. 그러신 분들은 살짝 약간의 여유가 있는 셔츠나 티셔츠나 또는 니트, 재질이 좀 두꺼운 거, 그런 것들을 입고 찍는 게 훨씬 낫겠죠. 이제 니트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너무 그 프로필에 계절감을 드러내는 의상은 또 지양하는 것 같아요. 보통은 1년에 한 번 찍고 그걸 쭉 쓰잖아요. 근데 여름에 돌려. 근데 니트야. 약간 좀 이렇게 뭔가 좀 괜히 여름에 보면 좀 아우 덥겠다.
이런 이미지가 확 오잖아요. 그러면 이 배우보다 이 의상에 눈이 더 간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계절감을 드러내는 의상을 입으시면은 약간 내 프로필을 돌렸을 때 캐스팅에 방해가 될 수 있다. 의상을 정하실 때는 그런 좀 계절감은 지양하고 나의 단점은 살짝 커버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넥라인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저는 얼굴이 좀 길어요. 근데 여기까지 길게 브이넥을 이렇게 입잖아요. 그럼 얼굴이 더 길어 보이는 거예요. 여기까지 살이니까 이렇게 딱 이미지가 더 길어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저는 약간 여기서 한번 쫙 잘라주거나 아니면 이제 셔츠로 약간 카라 때문에 시각을 분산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의상을 좀 정하는 편이거든요. 근데 나는 얼굴이 약간 좀 너무 동그랗다, 너무 이렇게 살집이 있다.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파여서 트여진 걸 입는 게 좋죠. 왜냐면 얼굴이 약간 동그랗고 그런데 예를 들어 이렇게 막힌 걸 입으면 지금도 봐요. 되게 목이 짧아 보이고 막 얼굴이 약간 좀 얼굴만 탁 받쳐주잖아요. 그런 라운드가 좀 더 답답해 보일 수 있다. 진짜 이건 꿀팁이에요. 그런 것까지 신경을 써서 좀 의상을 정하는 걸 추천드려요. 좀 어렵다 하시면은 의상 여러 개를 골라놓고 입어보고 그냥 딱 바스트만 찍어보세요. 그래서 그걸 딱딱딱 봐. 그럼 딱 뭔가 확 들어오는 게 있어요. 내 얼굴을 좀 잘 받쳐주는 의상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걸로 좀 픽을 해서 촬영을 하시면 훨씬 좋으실 것 같고, 약간 어두운 컨셉은 나의 진정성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런 데에서는 확실히 좀 더 여기 얼굴과 내 눈빛에 포커스를 좀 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의상이 나의 눈빛과 나의 외 얼굴에 비춰지는 분위기에 포커스가 맞춰질 수 있는 의상을 선택하면 좋겠죠. 목폴라도 되게 많이 입고 자켓도 많이 입고 뭐 아니면 오프숄더도 많이 입으시고 확실히 좀 성숙하다면 성숙하고 진정성이 있다면 진정성이 있는 그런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블랙에 대한 의상을 고르실 때도 자켓 같은 경우에는 또 자켓도 입어봐야 돼. 예를 들어 내가 어좁이다. 어좁이면 자켓 입는 게 나아요. 왜냐면 어깨가 좁아 보이면 어때요? 얼굴이 커 보인단 말이야. 그럼 그걸 좀 숨길 수 있는 자켓. 어깨가 덩치가 있다 하시면은 오히려 저는 오프숄더 같은 거 있죠. 그 오프숄더는 여기잖아. 근데 여기서 약간 잘라주는 거지. 그럼 살짝 여기 아래 이렇게 팔뚝을 가릴 수 있단 말이야. 그런 느낌? 이어서 왜냐면 어깨가 넓은데 이 자켓까지 입으면 더 넓어 보일 수는 있어요. 그것도 내 이미지 맞게. 내 안에서 진지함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의상으로 받쳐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정말 나를 객관화하고 바라보시면서 컨셉을 준비하셔야 된다. 그래서 나의 추구미와 나의 이미지를 좀 객관화시켜서 의상과 컨셉들을 정해서 준비하시면 조금 결과가 되게 완성도가 높아질 거예요. 막상 처음 찍으면 이상하고 어색하고 낯설고 막 괜히 안 어울리는 것 같고 같은 약간 결과물 마음에 안 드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하시면 딱 나왔을 그 완성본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내 이미지와도 착 붙는 걸 찾아서 촬영했기 때문에 프로필 돌렸을 때 반응도 좋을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프로필은 약간 많이 자주 찍으면서 많이 돌려봐서 반응을 좀 봐야 되는 거야. 내 객관화가 좀 잘 어렵잖아요. 주변에 좀 조언도 구하고 그러면서 아, 난 이게 어울리는구나, 아, 이건 아니구나 하면서 뺄 건 빼고 흡수할 건 흡수하면서 내 그 색깔이 명확해지는 거죠. 다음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하겠습니다.